도샘과 함께하는 Do it Korean shadowing project 1. 45. 어제 친구한테 들었어요. 시간이 있을 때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들어요. 밖에 나갈 때 문을 닫아요. 어제 친구랑 오랫동안 걸었어요. 친구에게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. 제가 지하철역을 물으니까 어떤 아주머니가 알려줬어요. 전화를 받으니까 끊어졌어요. 오래 걸어서 다리가 아파요. 친구의 소개를 받아서 이성 친구를 만났어요. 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때 너무 졸렸어요. 식당이 문을 닫을 때 식당에 도착했어요. 어제 3시간 동안 걸었어요. 정말요? 갑자기 그렇게 많이 걸어도 돼요? 대박이란 단어를 어떻게 알아요? 어제 친구한테 들었어요. 손에 있는 그건 뭐예요? 아, 이 상자요? 생일 선물인데 좀 전에 친구한테 받았어요. 루나 씨, 이 노래 가사를 다 알아요? 네, 계속 들으니까 저절로 외워졌어요. 하루에 1시간씩 걸으니까 건강이 좋아졌어. 정말? 내일부터 나도 너랑 같이 걸을래. 왜 루나한테 돈을 빌려줬어? 루나를 믿으니까. 우리 집 찾는 게 힘들었지. 중간에 좀 헷갈렸는데 어떤 사람한테 물어서 생각보다 잘 찾을 수 있었어. 여기에서 지하철역까지 별로 안 머네. 그래? 그럼 천천히 걸어가자. 어, 오늘은 카페에서 공부하네. 응, 도서관이 문을 닫아서 카페에서 하고 있어. 신발 새로 샀어? 응, 구두가 걸을 때마다 발이 아파서 새로 하나 샀어. 한국에서는 모르는 사람에게 길을 물을 때 어떻게 질문해? 저기요, 여기 어떻게 가요? 하고 물으면 돼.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물건을 받을 때 꼭 두 손으로 받아야 돼? 음, 한국에서는 그게 예의 있는 행동이야.